시편 백십이 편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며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아멘. 어, 인생을 이렇게 살아보면서 젊은 날 인생을 참 쉽게 생각하고 또 나보다 인생을 앞서 사는 사람들을 쉽게 비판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왜 저렇게 사나? 왜 저렇게 사나? 그렇게 쉽게 비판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어가고 들어갈수록 느끼는 것은 참 인생이 어렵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남들은 술술 잘 사는 것 같은데 내 인생은 어떻습니까? 다들 자기 나름의 무거운 짐을 지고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그런데 그런 속에서도 열매를 맺는 사람들을 보면은 너무나 너무나 귀하게 보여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귀한 사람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어야 돼요. 옆 사람 축복합시다. 열매 맺는 사람 됩시다. 열매 맺어야 되는데 열매가 세 가지 종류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는 따라합시다. 내가 열매입니다. 본인이 열매예요. 본인이 열매가 돼서 하나님 앞에 알곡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교회만 떨렁떨렁 다닌다고 될 문제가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십자가를 경험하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 내 인생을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것. 할렐루야. 그럴 때 내가 열매가 되는 겁니다. 옆 사람 축복합시다. 내가 열매가 되어야 됩니다.
내가 알곡이 돼야지 뭐 하나님이 뭔 일을 하시죠. 이게 첫 번째 열매예요. 두 번째 열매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공통적으로 맺어야 되는 열매가 있는데 들어갑시다. 가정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가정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열매를 맺어야 돼요. 우리는 가족이라는 울타리 속에 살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가족이라는 울타리는 쉽게 벗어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쉽게 못 벗어나요. 쉽게 못 벗어나기 때문에 서로가 깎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서로가 깎이게 되는 거예요. 남편만 깎아야 됩니까? 아내만 깎아야 됩니까? 유교적인 사회에서는 주로 누구만 깎여야 됩니까? 아내만 깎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방적으로 깎이니까 한 맺힌 여자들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서로 깎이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 깎이가 되면, 되면 이게 성화의 터가 되죠. 뭐, 뭐가 되신다고요? 성화의 터. 우리가 변화되어지는 성화의 터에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 번째 열매는요. 세 번째 열매는 사역의 열매예요. 우리에게 주신 사역 안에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일터에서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목사의 일터는 어딥니까? 여잖아요. 목사는 여기서 열매를 맺으면 사역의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영경 권사님 일터는 어딥니까? 토마토 밭입니다. <laughs> 토마토 밭에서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역의 열매는 있으면 좋고, 그죠? 있으면 좋고, 예. 끝까지 갈 것 같습니까? 아니면 나이 되면 내려놔야 됩니까? 나이 되면 내려놔야 돼요. 저도 칠십 세 되면 아니면 뭐 육십오 세 돼서 해가지고 뭐 나이가 기력이 이래가지고 아 못하겠다 이러면 내려놔야 된단 말이에요. 사역의 열매는 내려놔야 돼요. 근데 끝까지 주님 앞에 가져가는 열매가 뭡니까? 두 가지예요. 내가 열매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정의 열매는 내가 끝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가정 안에 열매를 맺은 사람들은요, 이거 좀 모자라도, 이것 좀 모자라도 그는 그의 삶에서 행복을 누리고 있어요. 그의 인생에 뒤로 가면 갈수록 행복해지는 거예요. 왜요? 이거 다 내려놓고 어디로 갑니까? 네. 제가 목회를 다 하고 그만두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네. 우리 아내의 품 안에 그늘 밑에서 마누라는 너무나 귀한 분이 오니 이러면서 살겠죠. 가정 안에서 근데 가정 안에서 회복이 안 돼 있으면은 가정에 돌아갔을 때 그때부터 가시밭길 인생이, 이 가시밭길 인생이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이 두 가지 열매가 맺어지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거 맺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자가 앞에 서야 돼요.
그리고 십자가 믿었습니까? 은혜를 체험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한국 사람들은요, 기도할 때는 신앙이 굉장히 좋은데 생활을 보면요, 엉망진창 와장창진창인 분이 너무 많아요. 어느 생활하는 거, 그 다음에 시장에 난전에서 뭐 하더라도 우리의 삶에서 열매를 맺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축복하시는 생이 되는 거예요. 근데요, 세상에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중요한 원인이 뭡니까? 잔깨 때문에 그래요. 뭐 때문에요? 잔깨 때문에. 얕은 수를 쓰기 때문에 인생의 열매를 못 맺어요. 두 번째는 뭔지 아세요? 두 번째는 왜 못 맺느냐 하면요, 우리의 그 죄성, 죄성에 끌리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죄성에 끌리기 때문에. 이걸 뛰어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내가 열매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가정 안에서 열매를 맺으려면 그때부터 우리 뭘 배워야 되느냐? 관계를 배워야 돼요. 뭘 배워야 된다고요? 관계. 예. 위아래도 알아야 되고요. 좌우 옆도 알아야 돼요. 관계를 모르면 내 혼자 아무리 좋아도 열매 맺기가 쉽다 어렵다? 고양이하고 개는 서로 반갑다고 인사하는 코드가 다르대요. 고양이는 반가우면 뭐 하고요?
꼬리를 흔들고.
네, 개는 흔들고요. 고양이는요 다르게 하고. 그래서 둘이 그냥 그렇게 만나, 만나면 아니군요. 원숭이하고 개가 그렇군요. 원숭이는, 고양이는 꼬리를 흔들고 원숭이는 뭐 다르게 한대요. 그래서 서로 만나면 맨날 싸운다는 거예요. 우리가 관계 맺기를 잘해야 이 두 가지, 내가 열매인 사람이 가정 안에서 관계 맺기를 잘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가정 안에서 열매를 맺어갑니다. 관계 맺기를 잘하는 가장 중요한 원칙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언어. 뭐요?
언어.
네. 말 나아야 됩니까? 높여야 됩니까? 어째야 됩니까? <laughs> 서로를 존중하는 언어 생활을 해야 돼요. 두 번째는요, 뭐 해야 됩니까? 따라합시다. 용서해야 됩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용서해야 돼요. 사람은 다 죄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넘어질 수 있고 어머니가 실수할 수 있고 자식이 넘어질 수 있고 부모가 실수할 수 있고 그런 거예요. 그때 뭐 해야 됩니까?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용서할 수 있을 때 그 관계를 뛰어넘어갈 수 있는 것이요. 우리 아버지, 저희 아버님은 칠남매 막내세요. 우리 어머님은 칠남매 맏딸이시고요. 막내와 맏딸이 만났습니다. 우리 아버님은, 아버지는 공부를 안 시켜주려고 해가지고 집에서 악을 악을 쓰고 해가지고 어딜 가냐 하면 학비를 다 대주는 학교가 있다고 예, 부모님을 설득을 했어요. 그래서 강원도에 있는 강릉사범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고등학교를 중학교 졸업하고 땡 진학하는 거를 이제 강릉사범학교에 가서 고등학교를 마쳤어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됐어요. 우리 어머님은, 우리 어머님은 칠남매 맏딸인데, 예, 할아버님, 외할아버님, 외할머니가 딸내미 공부시켜 뭐하노? 이래가지고 초등학교 졸업장도 못 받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두 분이 같이 사시는 거예요. 아버지는, 아버지는 당신도 공부를 많이 그 당시 사범학교 졸업하고 그 다음 또 공부하셔서 방송통신대학을 졸업하고 대학 졸업장까지 딱 땄어요. 공부를 많이 하시고 공부를 하시는 쪽으로 가시고, 그리고 교직에 있어서 아, 사람들을 가르치니까 계속 책을 읽는 쪽으로 이렇게 하시면서 지적인 것을 계속 채워가시고, 우리 어머니는요, 초등학교 졸업장도 못 따시고, 그리고는 시골에서 방앗간을 했거든. 울진 사동에서. 방앗간집 맏딸이니까 온 돈 그거 굴리고 돈 계산하고 돈 내주고 받고 고춧가루 면 얼마 뭐 이런 거. 우리 어머님 돈 쟀다 하면은 귀신 같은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 아버지는 관심이 어디 있습니까? 지적인 곳에 있고, 우리 어머니는요, 관심이 어디 있었겠어요? 돈에 있어요, 돈에. <laughs> 두 분이 사시는 거예요. 서로 코드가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안 맞죠. 우리 아버지는 잘생겼고요. 우리 어머님은 많이 늙으셨어요. 근데 이 코드가 안 맞는 데다가 아버지가 사고를 좀 쳤을까요? 안 쳤을까요? 아이, 죄송하게도 우리 아버지가 코드, 사고를 몇 번 치셨어요. 저는 어려가지고 무슨 사고를 쳤는지도 모르고 지나갔는데 나이 들어보니까 쳤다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우리 어머님이 그것을 뭐하고 지나왔습니까? 용서하고 지나오셨어요. 그게 자녀된 제 입장에서는 얼마나 고마운지요.
이게 얼마나 고마운지요. 근데 이제 아버, 우리 어머님이 나이가 들었잖아요. 힘에 힘이 누가 더 셀까요, 이제는요? 우리 어머님이 힘이 더 센 거예요. 우리 자식 때는 우리들은요, 사남매가 예수 안 믿는 분도, 안 믿는 형제도 있고 믿는 형제 셋이 있는데요. 이구동성 기도의 제목은 뭐냐? 하나님, 어머님보다 아버님 먼저 데려가 주세요. 어머님이 아버님보다 좀 더 오래 살게 해주세요. 그래 기도를 해요. 여러분, 가족 안에서 행복한 관계 속에서 열매를 맺으려면 뭘 배워야 된다고요? 용서를 배워야 합니다. 나도 용서받을 줄 알아야 되고, 나도 남을 용서할 수 있어야 되고. 할렐루야. 그럴 때 이 관계를 통해서 가정 안에서 열매가 뻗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걸 못 배우게 되면 나는 잘 믿는데, 잘 믿는데 내 가까운 사람들에게서 믿음의 열매가 전달되지 않는 경우들을 흔하게 많이 봅니다. 여러분, 관계 맺기를 잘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그전에는 뭐 해야 된다고요? 내가 열매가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가 올곧게 살아가면 내가 열매입니다. 그 사람이 관계를 잘 맺으면 이 관계를 통해서 복음의 열매가 가족 안에, 자녀들 안에, 부부 간에 흘러나가면서 가족 안에서 가정의 열매가 맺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믿음 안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세 번째, 세 번째 해줘야 될 게 뭐냐면요. 따라서 중보. 중보기도 해줘야 돼요. 중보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영적 전쟁을 지나온 사람들은 본인은 지나와서 어둠의 세력을 알고 그러지만은 자녀 세대는 알까요, 모를까요? 잘 몰라요. <coughs> 저와 아내가 목회를 해나가는 여정 안에서 정말 영적 전쟁을 지독 시려 지나온 시련들이 많이 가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큰애랑 작은 애는 그 세계를 하나도 몰라요. 예? 큰애와 작, 큰애는 시간이 들만한데도 잘 몰라요. 왜? 지가 부딪혀 싸운 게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그들은 누구의 터에 서 있냐면은 아내와 저의 중보의 터 위에 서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영적 전쟁 못하고 그래도 본인이 누군가 중보해 준 사람이 있으면 그걸 뛰어넘어가면서 열매를 맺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뭐 해줘야 되느냐? 네 번째는요. 따라합시다. 충고. 쉽게 말하면 충고고요. 좀 더 어려운 말로 멘토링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믿음의 삶을 지나온 여정들을 나누면서 그들도 신앙 안에 서가도록 도와줘야 돼요.
네, 도와줘야 돼요. 다윗이 지나간 여정을 솔로몬이 지나갈까요? 안 지나갈까요? 솔로몬이 지나가요. 그런데 솔로몬은 조금 다른 상황에서 지나가는 거예요. 좀 약한, 약하게 지나간다고 해야 될까요? 일 세대가 믿음의 세대를 지나가면 이 세대는 조금 약하게 지나가요. 그러면서 그 약하게 지나가면서 무엇을 익히느냐? 따라합시다. 아버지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됩니다. 부모 세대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예? 언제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날 도와주세요 이게 아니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지나갈 때 영적인 중보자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믿음으로 대항해야 된다 라고 지도해주는 영적인 지도자가 필요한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이것이 이루어져서 가정 안에 세대와 세대를 넘어가면서 더 위대한 믿음의 세대로 여러분의 가문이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윗 한 사람으로 믿음의 세대가 다시 출발하는데 이 세대가요, 다윗의 가문을 이루어 나가면서 예수님의 가문까지 이어지면서 믿음의 그 놀라운 반석 위에 선 믿음의 세대, 믿음의 가문이 되어진 겁니다. 그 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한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늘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자비를 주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넉넉한 예수의 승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그 안에서 바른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는 은혜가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